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MWL 대회 32강에서 승리하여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본선답게 시작부터 상대방이 303안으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기는 것이 쉽지 않겠다 싶었고 탈락하면 좀 쉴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저희는 404완으로 더 강력한 기선제압을 해버렸고 마지막 20 남은 상황까지 동점으로 박빙이었습니다. 15홀 OP 완파 조합이 대부분 등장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성유리님의 복귀 퀸힐 슈드입니다. 9시에서 퀸힐을 시작한 뒤 10시 대포에 미니언을 넣습니다. 그리고는 10시 대포에 벌룬 2기를 넣습니다. 대포에 집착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했는데 그 이유를 곧 알게 되었습니다. 퀸의 체력이 점점 빠지고 있으므로 대포까지만 잡아낸 뒤 무리하지 말고 튀도록 합니다. 분노 마법 타워 작동 범위가 보이실 겁니다. 로켓 벌룬 2기를 마법사 타워에 꽂아줍니다. 로켓 벌룬들이 분노 마법 타워를 빼내게 됩니다. 퀸이를 6시에 불러들인 뒤 7시에서 8시 라인으로 워든, 본대, 바위비행선 투입합니다. 분노 마법 타워를 미리 빼낸 덕분에 중앙으로 향하는 슈드들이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었고 그로 인해 완파 확률이 많이 올라갔다고 봅니다. 홀 쪽으로 붙은 슈드에게 분노를 넣고 홀 옆에 있는 투명 마법 타워가 작동하기 전에 얼음으로 얼려주는 타이밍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중앙의 슈드에게 많은 마법을 사용했지만 큰 재미를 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로챔이 모놀리스를 타겟할 수 있을 때까지 상황을 기다렸다가 모놀리스에게 로챔을 꽂아줌으로써 완파를 들고 오게 됩니다. 지원병력은 2벌룬 1슈드입니다. 상대방 상위권 번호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릴 예정이며 두 번째 영상은 데이지님의 퀸힐 타슈볼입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전설에서 종종 만나는 외곽홀 배치입니다. 12시에 해골마법 얼음골렘을 넣고 퀸힐을 시작합니다. 헤드헌터를 넣지 않고 워든의 독마뱀을 믿어봅니다. 보통 타슈볼은 워힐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퀸의 경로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퀸의 돌발 행동으로 인한 변수 발생 확률이 적으므로 워힐이 아니라 퀸힐로 시작합니다. 8시에 화염투척기를 넣고 2시에는 킹을 넣어줍니다. 1시 대포 앞에 벽을 열어서 타슈볼의 입구를 만듭니다. 킹이 2시에서 내려가면서 길 정리를 하기 때문에 본대가 바깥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점프는 클랜성에 넣어줍니다. 이후부터는 6시까지 쭉 직진입니다. 데이지님의 타슈볼 영상이 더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서 데이지 COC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지원병력은 2고블린 1마녀 2예티입니다. 세 번째는 진우맨님의 슈범라벌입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10시에서 벌룬들을 넣은 뒤 전비를 넣어줍니다. 지원병력은 놀랍게도 5슈법입니다. 전비를 건물 위에 착륙시킴으로써 슈법이 착륙하자마자 즉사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유닛수 10 이상부터 지원병력이 빠르게 나오게 되면서 슈법을 이용한 조합들이 관짝으로 갔습니다. 왜냐면 트랩 체크를 확실하게 해주지 못하게 되면서 슈법들이 즉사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건물 위에 전비를 착륙시킨다면 그나마 슈법들이 즉사하는 확률이 줄어듭니다. 11시에 퀸, 1시에 킹을 넣어주고 2시에서 로챔, 3시에서 워든과 라벌을 투입하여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네 번째는 이준호님의 복제 슈아 슈바 공격입니다. 바로 접니다. 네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대칭 같지만 비대칭 박스형 배치입니다. 벌룬과 슈퍼 바바리안을 이용하여 앞쪽의 방타들을 모두 밀어줍니다. 방타가 제거되면 벌룬들을 독수리 포탑 방향으로 보내준 뒤 10시에서 전비를 넣어줍니다. 6시에 아처 한기를 넣어줍니다. 클랜성 병력을 유인하는 용도입니다. 클랜성과 monolith를 붙여놓으면 슈퍼 아처들이 클랜성을 공격할 때 monolith가 함께 날아가게 됩니다. 이건 복제 슈아 사용 시 매우 유용한 팁이므로 이 점을 생각하고서 착륙 위치를 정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투명은 안 넣는 것이 좋았는데 아쉽네요. 이제 8시에서 킹, 퀸, 워든, 얼음골렘을 넣고 반시계 방향으로 쭉 돌려줍니다. 홀 옆에 상대방 킹이 붙어 있으면 본대가 홀 처리 시 변수를 발생시키는 경우가 많으므로 미리 제거를 하면 좋습니다. 상대방 킹 제거는 슈퍼 바바리안과 헤드헌터로 해줍니다. 5시 대포에 슈퍼 바바리안을 넣어서 상대방 킹을 유인한 뒤 슈퍼 바바리안과 헤드헌터로 두들겨 패면 됩니다. 지원 병력은 4고블린 1돌격병 1슈퍼울브 3슈아입니다. 마지막은 그레이님의 퀸힐 슈퍼 호강입니다. 32강 경기에서 6개 완파를 가져왔는데 그 중에서 복귀 퀸힐 슈드 조합만 중복이고 나머지는 모두 다른 조합이었습니다. 플렉스 클랜의 장점은 사용하는 조합이 다양하고 폭이 넓어서 가장 효율적인 조합을 배치에 따라 배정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다양한 조합을 배울 수 있는 클랜이란 뜻이죠. 마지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은 그레이님의 퀸힐 슈퍼호강입니다. 6시에서 퀸힐을 시작한 뒤 해골 마법으로 모놀리스와 킹의 어그로를 끌어주고 벌룬과 베이비용으로 길 정리를 하여 퀸을 홀이 있는 방으로 넣어줍니다. 그냥 눈으로만 보고 있으면 굉장히 쉽고 편안하게 퀸힐이 진행되어서 이 정도는 나도 따라할 수 있겠는데 싶겠지만 실제로 해보면 길정리 타이밍이 안 맞아서 퀸이 빠져버리거나 마법 타이밍이 안 맞아서 퀸이 사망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퀸힐 공격은 슈퍼셀 측에서 어떻게든 살려내고 강제로 인공호흡기를 붙여서라도 생존시키고 있으므로 많은 연습을 통해 숙련도를 높이면 큰 위력을 발휘하는 것은 물론이고 퀸힐을 기반으로 하는 조합이 다양하기 때문에 한 가지 조합이 너프를 먹으면 다른 퀸힐 조합으로 갈아타면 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면에서 이점이 많습니다. 9시에 훈련소, 10시에 킹을 넣고 8시에서 본대 워든 로챔을 넣어줍니다. 지원병력은 2고블린 4 슈퍼호그입니다. 오늘의 영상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15홀 완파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